반올림은 상황이 두 개예요. 그렇죠? 반올림해서 올려가지고 53,000이 되는 거. 그죠? 올림을 그리고 버려서 53,000이 되는 거. 그러면 중간에다가 얘를 53,000을 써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버리는 수가, 저기 반올림하여 1000의 자리라는 거는 여기 100의 자리라는 거죠. 그럼 이 앞에 있는 애는 누가 돼야 될까요? 52,500부터 가능해지는 거죠. 그죠? 여기 100의 자리 얘를 봐주셔야 되고요. 그럼 누구부터? 이 뒤에 있는 애 누구부터 안 되는 거예요? 53,500부터 되지 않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상과 미만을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수의 범위가 나오죠. 그럼 가장 작은 수는 누가 된다? 52,500이 되고요. 가장 큰 수는 53,499가 여기에 있는 자연수 이것이 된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반올림 했을 때는